출근했습니다. 모닝커피 말아 왔어요. 오늘은 오랜만에 이마트 장바구니. <laughs> 이게 그냥 이런저런 짐 가지고 다니기 편해요. 일단 제가 키보드를 장만했습니다. 키보드 가져왔고 소세지랑 집에 있던 쿠키, 요렇게가 전부입니다. 키보드를 한번 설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키보드는 제 티몬인가? 쿠팡에서 샀어요. 아이노트 무선 키보드 마우스 핑크색 세트인 거. 집에서 이미 뜯어봤답니다. 짠! 핑크색 타자기 모양 무선 키보드예요. 예쁘죠? 마우스, 그다음에 건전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마우스 좀 쬐깐한데 한번 해봅시다. 비가 그쳤어요. 그래서 서류 제출하러 가고 있습니다. 멀리 멀리. 네, 수업하러 고! 오늘 완전 핑크 공주네, 핑크 공주야. <laughs> 오늘은 일찍 퇴근을 해볼까 하다가 그래도 그냥 가기가 찝찝해서 그냥 연구실로 왔어요. 사실 가도 될 것 같긴 한데 그냥 괜히 찝찝해서 들려서 1시간이라도 수업 준비도 하고 할 것도 하고 가려고. 대신에 저에게 주는 선물로 요거트를 사왔습니다. 근데 오는 길에 제가 이게 2+1이어가지고 샀는데 오는 길에 제가 예뻐하는 학생이 지나가길래 그냥 하나 줬어요.
맛있구만. 군것질 아주 살벌하게 잘할 수 있습니다. 운동 갑니다. 출근하자마자 오늘의 데일리룩. 오늘은 로레나이의 그냥 이렇게 약간 바삭대는 핑크색 블라우스에 요 피그트리에 그 제가 세트로 입었던 그 셋업 스커트만 그래서 이렇게 오늘의 데일리 룩이 되겠습니다. 아, 구두도 보여줘야 되는데 이거 오늘 높은 거 신었어요. 이렇게 신고 비오는 화요일 출근을 완료했습니다. 제가 이 T-strap 구두를 예전부터 사고 싶었는데 세일해서 샀는데 높지만 편해요. 이거 신고 2시간 수업 가능. 수업하러 가야 됩니다. 이거 나사 붙였는데 가까이 안 보면 티 안 나겠죠? 오늘 립은 엄청 오랜만에 차차 틴트. 엄청 오랜만에 차차 틴트를 발라봤어요. 차차 틴트는 진짜 예뻐. 대신 바르기가 너무 까다롭잖아요. 저 말려가며 발라야 되니까. 그리고 위가 잘 안 발려요.
그래도 색이 너무 예쁘잖아. 그쵸? 아니 여기는 전혀 어제 저녁만 해도 없던 여드름이 아침에 일어났더니 있는 거예요. 세수하면서 살짝 건드렸더니 빵꾸가 뻥 날 정도 났어요. 한 방에. 놓고 그 위에는 요거 나스 오르가즘 립밤? 네, 요거 한 번 더 발라주겠습니다. 이거는 엄마가 제 어딕션 립밤이 마음에 든다고 훔쳐가고는 가져가고 저는 이걸 사줬어요. 그럼 열심히 수업하고 오겠습니다. 이놈의 비는 언제까지 이렇게 맨날 며칠을 도대체가 언제까지 올라고 이놈의 비가 3주째 그치지를 않네요. 아유, 이제 약간 지겨우려고 하네. 아유, 이 비가 오면 점심에 밥을 먹으러 나가기가 참 지긋지긋하네요. 이 언제까지 이놈의 비가. <laughs> 아유, 출근하고 있습니다. 점심밥을 사러 나가고 있습니다. 날이 시원해서 걸어가서 살만한데 미스트 비가 오네요. 아이. 비 안 와서 우산 안 가지고 나갔다가 갑자기 비 와서 비 다 맞아서 아 진짜 짜증나네. 아, 어떡해.
비는 맞았지만 맛있겠군. 제육볶음. 왜 이렇게 평일 점심때는 제육볶음이 이렇게 땡길까요? 이해할 수가 없어. 평일 점심때는 꼭 제육볶음이 땡기더라고. 아우, 더워. 뛰었네. 아이, 머리 다 망가졌네. 장마철에는 우산을 꼭 갖고 다녀야 되는데 아까 이제 좀 이렇게 그친 분위기길래 그냥 나갔더니 그 사이를 못 참고 그냥 비가 오네. 오늘 머리 짬매버렸어요. 덥고 습해가지고. 아유. 또 내일 수업 준비. 금요일은 시험이라서 수업 준비는 내일 것까지만 하면 돼요. 목요일 출근합니다. 드디어 비가 그쳤어요. 저는 원래 좀 창문 열고 운전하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진짜 오랜만에 창문 열고 갑니다. 시원해. 이 자연바람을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자동차 전용도로 아닌 데서는, 시내에서는 창문 열고 다니는 거 좋아하는데 진짜 얼마 만에 열고 가보는지 모르겠네. 너무 좋아요. 비가 드디어 그쳤어. 그래서 그런지 다른 차들도 창문 열고 가는 차가 많대. <laughs> 다들 이 자연 바람이 그리웠던 거야. 비 온 다음 날 창문 열면 공기도 엄청 깨끗하고 좋거든요. 시원하고. 저는 출근을 하고 있지요. 아, 하늘도 깨끗하고 맑고 좋네. 드디어 끝나나요, 장마. 날씨 진짜 좋다. 어떡해. 하늘 색깔 봐. 진짜 몇 날 며칠을 비가 오다가 날이 개니까 이 맑은 날씨가 소중하네. 물론 차에 날파리는 안 붙어서 좋덥디다. <laughs> 진짜 원래 근 몇 년 동안 장마라고 하고 막 비 왔던 게 없었던 것 같은데 이번에는 몇 년치 장마 비 안 온 거 다 온 것처럼 장마가 엄청 길었네요.
제가 학생들한테 이렇게 장마 시작할 때 한국 장마다 한 2주일 정도 비가 매일 오고 자주 온다. 그래서 우산 가지고 다녀라 그랬는데 3주 넘게 오니까 한국 사람들도 다 놀랬어. 3주 장마는 잘 없는데 막 이러면서 이렇게 하고, 제가 애들한테 비 안 와도 우산 갖고 다녀라 라고 말해놓고 제가 우산을 잘 안 갖고 다녀서 한 3번, 4번 정도 학생이 우산 받쳐다 주고 그랬어요. 아유, 정말 언행 불일치의 현장이었죠. 뭐야, 매미 있어. 뭐 매미 울어. 시작되나봐요. 어떡해, 죽었다. 아, 맞다. 장마가 끝나면 무더위지. 장마가 끝나면 맞다. 엄청 덥지. 무더위가 <laughs> 시작되지. 아, 이게 비 안 온다고 좋아할 것이 아니네. 이제 헛버 덥네. 씁쓸하구만. 빨리 여름 끝나고 가을 오고. 저는 여름보다는 겨울이 나은 것 같아요. 그냥 싸매고 다닐 수 있으니까. 싸매고 전기장판 들어가면 겨울은 되잖아요. 뭐 롱패딩 입고. 근데 여름은 어떻게 뭐 벗는데 한계가 있잖아. <laughs> 그래서 저는 겨울이 더 나아요. 물론 여름 휴가가 있어서 여름을 좋아하긴 한데 이번에는 여름 휴가도 못 가니까 최악의 여름이군. 가슴은 자유란 말고 날 알아봐. 기름값이 다시 오르고 있어. 안 돼. 나 너 유혹하는 거란다. Somebody do it, do it, do it. 이 방을 take it. 오늘 새로운 옷을 입었기 때문에 데일리룩을 살짝. <laughs> 이거 저번 주 쇼핑 하울에서 보여드린 다운 투 어스에서 한 이 핀턱 찰랑찰랑 한 핀턱 슬랙스하고 같이 산 린넨 블라우스인데 이게 약간 크롭해가지고 넣기가 애매해서 그냥 아예 빼버렸어요. 괜찮네요. 이 등에 이렇게 단추 이런 포인트가 있고 여기에 맞춰서 신발은 이 갈색 T스트랩 구두를 신어봤습니다. 네. 가방은 폴스부티크 노란색. 노란색이 이 카키랑 잘 맞아서 네, 곱창도 노란색으로 끼고 왔습니다. 예쁘네요. 우리 친구가 혁신도시에서 날라왔어요. 브런치를 먹으러 왔습니다. 저 11시 반인데 브런치 먹으러 왔습니다. 사람 없겠다, 그치? 응. 일단 이건 먹을 거잖아. 아보카도 아까 샐러드. 이거랑 이거 둘 중에 뭘 먹을까? 맛있겠죠. 이거는 egg in a platter 아보카도 베이컨 샐러드. 아보카도가 숙성이 좀 덜 된 것 같아.
Unboxing, unboxing. 그리고 여러분들 소름 돋는 거 알려드릴까요? 저번 달에 산 양현종 유니폼이 현종이 선발인 날에 도착. 이건 운명, 진짜. 오늘은 박스가 좀 많습니다. 내 거 3개, 엄마 거 하나. 엄마 거 먼저 뜯어보자고? 제 거 먼저 뜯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옷. 98도씨에서 산 옷 이네요. 우리 현종이 오늘 과연 살아날 수 있을 것인가? 지금 1회 강판 쨌어 쟤네 선발.
아, 진짜?
지금 1사 말루. 요거는 원피스하고 bucket hat을 샀습니다. 소재가 찰랑찰랑한 이런 브라운색 원피스가 입고 싶어서 브라운색 원피스를 샀어요. 내일 입을까봐요. 다음은 bucket hat. 요거 한번 사보고 싶어서 사봤어요. 근데 이거 흰색이라 지금 입으면 화장 묻을 텐데 쓰면 안 되겠다. 화장 지우고 써보는 걸로. 다음은 피그트리. 아따 공격이 길어가지고 아직도 현종이가 안 나불어. 나 양현종 보려고 일찍 왔는데 오늘 안에 지금 러닝 가기 전에 보겠나 싶네. 이거는 피그트리에서 제가 엄청 계속 좋다고 말한 그 셋업을 다른 색을 재구매했어요. 이거 그 아이보리색 셋업 베이지색도 구매했습니다. 이게 진짜 이거 진짜 대박 예뻐요. 이거 다 샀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셋업 다음에 입고 보여드리는 걸로. 다음은 바로 이것이 오늘 운명의 택배.
아니.
먼저 뭘까요? 엄마 이건 진짜 예뻐.
그거 지금 기아 그거 아니야.
이건 상상치 못했을 거 너무 예쁠걸?
아, 씨.
아, 파울이네. 짠!
플라스틱이냐? 아니. 완전 옛날 컵처럼.
기아 타이거즈 올드 컵. 올드 로고 컵. 제발 초점. 됐다. 예쁘지 않습니까? 요거 2개. 예쁘지? 이거 깨먹으면 안 돼?
오토바이
아빠 여기다가 막걸리 먹지 마라 그래.
역대 대본에 먹을 것 같은데?
안 돼, 안 돼, 안 돼. 막걸리 먹으면 냄새 배기 안 돼.
소주 먹어라, 소주.
안 돼, 안 돼, 안 돼. 요것은 세일해서 산 거. 필요했는데 세일해서. 아유, 박찬원 이 와중에 삼진 쳐 당한다. 아유, 저씨.
놈들 다 밀어내기로 나가고 다 나가는데 지 혼자 삼질 당해요.
이름만 이만기야, 이름만.
아유, 그냥 반짝 잘한다 였지. 저는 장패드 이거 있는 연구실 책상에 놓고 쓰려고요. 마우스 장패드. 놈들 다 삼진이거 아니 뭐야 볼넷이건 뭐건 다 나가 있는데 혼자 삼진 나간다. 95 시켰구나.
너 전에 이거 있지 않았어?
이건 없어. 올드 유니폼 해태 스타일. 건빨. 기아 올드 유니폼 양현종 샀습니다. 오늘 마침 양현종 선발인데 이거 딱 온 것 봐. 지난달에 예약 구매한 건데 오늘 뭔가 느낌이 좋다.
에휴, 정말.
<laughs> 이거 되게 좋네.
그런 거 있잖아.
아니 이제 올드는 없잖아.
그건 어떡하지?
딱 타이거스 여기 올드 유니폼 로고 딱 양현종 검 여기 딱 아주 좋고. 엄마의 홈쇼핑 테팔이네. 스팀 다리미를 엄마가 하나 장만하셨어요. 여기에 이렇게 물 담아서 어떻게 빼는 거야? 이렇게 다리미. 이야, 한승택 이거 두 명 들어온다. 2타점이다 세상에. 나이스. 하나 더 온다, 하나 더 온다. 좋아.
야, 거기 우리 그 유명동.
안 보였지? 잘 뛰네.
운동을 완료했습니다.
혜인아, 너 뛸 때 이것 좀 한번 해봐.
시간 32분 46초,
뭐요?
그 레인이 다 이렇게 이렇게 있잖아.
거리 6km, 평균 속도입니다.
너가 지금 뛰는데 이게 아니라 엄청 심해, 이게.
킬로미터당 5분 27초.
맞아요. 저 팔자예요, 걸음이.
진짜 심해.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하냐면.
걸음이 팔자야. 우리 신지랑 해냈어. 예, 해냈어, 해냈어.
我发现我妈过世前交代你的话，你都做到了。她说要照顾好我跟子婷，然后结婚前换一个大一点的房子，你都有在做，不是吗？柯环，我所做的这一切。
오늘 새벽에 3시 반에 갑자기 눈이 떠지더니 그때부터 잠이 안 와서 설쳤어요. 그래서 그냥 일찍 좀 나아졌거든요. 그래서 그냥 오늘 아침에 수박 신상 먹어보고 싶은 것도 있고 그래서 그거 먹고 프리퀀시를 제가 레디백을 받고 싶어서 모았는데 레디백 막 새벽에 막 줄 서서 받고 그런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 짓은 못하고 그냥 오늘 의자로 교환하려고 네 왔습니다. 그래서 사이렌 해놓고 들어가서 기다려야겠어요.
이거 체어 생각보다 엄청 크네요. 요만해요. 저는 오렌지색으로 그냥 교환을 했고요. 자몽 라임 피지오. 제가 또 쿨라임 피지오 첫올이잖아요. 자몽 sweetie 자몽 and lime blended 피지오래. 쿨라임 피지오 이거 그 blended 한 것 같아요. 눈이 번쩍 뜨이는 맛이구만. 저는 이제 그러면 출근을
하이패스 카드가
어제 배송온 기아타이거즈 장패드를 가져왔어요. 책상에 깔아주려고. 이게 마우스패드가 있고 없고가 마우스의 쌩쌩함이 달라서 이거 세일해서 10,000원에 샀어요. 10,000원이길래 샀어요. 여기는 타이거즈, 여기는 전북현대. 저 아주 바쁘네요. <laughs>